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새벽에 또 주님의 존전 앞에 나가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귀 기울여 듣는 그런 마음 저희들 가운데 허락해 주시기 원하고, 저희들이 이 말씀을 듣고 깨달은 바 또 주님께 주신 은혜를 쫓아 또 주님 따라가는 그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새벽에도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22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22절부터 31절까지죠. 네, 봉독합니다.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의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시면 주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갖고 있었던 많은 통념들을 또 뒤집어 엎으시고 진정한 구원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예수를 쫓는다는 것이 무엇이냐, 예수를 쫓았을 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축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짧은 본문 가운데 분명히 드러내 보여주고 계십니다. 먼저 우리가 어제 본문이라 같이 상고하지는 못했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한 관원이 주님 앞에 나와서 선하신 하나님 앞에 구원을 얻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는 그런 선행된 본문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사랑해서 말씀하신 것이 뭐냐면 한 가지가 부족하다. 근데 그 한 가지 부족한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었죠. 21절에 보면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을 쫓고 구원을 얻기 위하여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버려라, 다 팔아라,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하신 말씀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기 쉽습니다. 또 굉장히 극단적인 말씀으로 도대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재물 없이 어찌 살아갈 수 있겠는가라고 고민하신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말씀하신 본 의의는 무엇이냐면, 주님을 따라가고 우리가 구원을 얻고 영적으로 성장하는 데 있어서 각 사람마다 정말 회개하고 돌이키고 떠나야 될 가장 중심적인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관원은 착하고 또 인정받고 또 재물이 많은 사람이었지만 이 사람이 주님을 따르기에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것이 오히려 재물이었고, 이 사람이 가장 의지하고 있었던 것이 재물이었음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서 이 재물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을 바라보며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라고 오히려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씀해 주시면서 이렇게 나타내 주셨죠. 그런데 그러자 이제 제자들 가운데 특별히 이 베드로가 얘기하기를 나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따랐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에게 있어서 현세에서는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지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을 따를 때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함께 살아가는 자들, 그 사람들과 함께 이루는 공동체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에 대해서 눈을 뜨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최근에 <laughs> 드라마를 하나 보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미생이라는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살아갈 때 일을 할 때 중요한 것이 세 가지가 있다라고 하죠. 또 회사를 결정할 때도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받을 수 있는 월급이 가장 중요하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같이 일하고는 사람들이 중요하다. 사람들이 좋고 또 관계가 좋으면 신명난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삶의 보람과 자기의 은사가 가치가 잘 실현되는 곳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그 세 가지가 다 이루어지면 제일 좋지만 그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만 고른다라면 무엇을 고를 것인가 라고 우리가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미생이라는 드라마를 보니 한 비정규적인 사람이 정규직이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사회의 명예도 가져다주고 대기업의 직장이라는 것, 안정된 것, 그 다음에 고졸 학생이 일종의 신화를 이루는 것, 여러 가지 것들을 보게 되는데 결국은 그 드라마에서는 자기 자신이 그 사회적인 신분을 얻을 수 있는 대기업 직원은 되지 못하지만 그 회사에서 비정규적으로 2년 동안 일하면서 그 안에서 같이 일하는 사람들과의 그 뜨거운 형제애, 그리고 자기가 살아가야 될 그런 분명한 어떤 소망이나 가치관이나 비록 그것이 일반적인 사회적인 또 기업에 관련된 경제적인 활동에 들어간 것일지라도 아마 그 드라마에서 드러내는 것은 재물보다도 사회적인 신분이나 명예보다도 저 같은 뜻을 품고 같이 함께 삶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인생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뜨거운 공동체, 그런 형제의 brotherly love가 소중하다라는 것을 보여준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세상의 재물을 구하는 것, 아니면 우리가 한 뜻을 함께 받들어 삶을 나눌 수 있는, 헌신될 수 있는 그런 뜨거운 형제 공동체, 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붙들림 받아 쓰임 받는다라는 그런 기쁨과 또 감격, 그 중에 우리가 무엇을 구할 것인가, 아마 그것을 물어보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 가운데 오늘 본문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말씀은 아마 26절 27절 말씀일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아마 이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우리가 교회로 함께 모여서 또 공동체를 이루고 또 우리가 추구하는, 우리가 원하는 그런 것들을 과연 얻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데 대해서 우리가 자신 있게 답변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정말 재물이 많은 자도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또 그를 변화시키실 수 있고 재물이 꼭 많은 사람을 떠나서 어떠한 사람이라도 하나님께서 작정하시면 그 사람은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주님의 일꾼으로 헌신된 주의 사역자로, 아니면 꼭 주님의 전문적인 사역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그 영광과 소망을 발견하고 그것이 인생의 가장 고귀한 가치인 줄을 깨닫게 되는 역사들이 일어날 것이다라는 그 확신을 이 본문 가운데 우리가 약속의 말씀으로 붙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좀 믿었으면 좋겠다라고 사랑하는 사람들 좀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죠? 또한 교회는 나오지만 저 사람이 아직 하나님 나라의 소망과 영광을 알지 못하는데 나랑 똑같은 뜻을 품었으면 좋겠다 하고 싶은 사람들 있으시죠? 시간이 더디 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인지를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어도 신앙의 성장에서도 더디 걸리는 것 같고 그 모든 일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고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그 소망 가운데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사람들의 반응에 마음 뺏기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역에 대한 그런 하나님이 주신 확신 가운데 담대히 일어섬으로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주님 그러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 참 구원 얻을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겉으로는 다 좋아 보이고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인들 하나님 그 인생이 의지하고 있는 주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만드는 하나님 우리는 변화시킬 수 없는 하나님 견고한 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요새를 허무시고 예수가 그리스도인지를 알게 하시며 그리스도를 쫓는 그 일 가운데 자기의 삶을 드리는 주의 제자들 삼아주시니 감사하고 저희들도 오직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주님만 의지하는 그 삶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더욱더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참으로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마음 가운데 품은 자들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 하늘의 공동체 그맛 저희들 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이것이 우리의 힘과 지혜와 헌신으로는 부족한 것이오나 주님께서 하실 수 있음을 우리가 믿고 있기에 이 시간 오늘 함께합니다. 주님 저희들 가운데 하늘나라의 비밀과 영광을 모든 성도들에게 보여주셔서 보여주시는 그 영광, 기쁨, 하나님 그거 붙들고 승리하는 복된 인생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기도 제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퀴제라 람버트 르완다 선교사랍니다. 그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복음 Campus for Christ 복음주의 운동이라네요. 를 통하여 학생들을 복음화시켜야 할 책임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에 의하여 영광을 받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아는 순간 그의 심장은 마구 뛰었으며 많은 눈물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목적을 위하여 온 세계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해야 한다고 확신하게 되었으며 퀴제라는 온 마음으로 무슬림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퀴제라를 사용하셔서 많은 사람들을 의로움으로 인도하시고 동아프리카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네, 퀴제라 람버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선교사님 르완다입니다. 함께 시간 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